네, 안녕하세요. 피일삼입니다. 오늘은 이 랜덤 다이스라는 게임에 암살 주사위와 프리즘 필드라는 필드가 있는데요. 이 암살 주사위는 상대방 주사위 눈금수를 무려 일이나 낮춰버리는 그런 아주 끔찍한 주사위입니다. 그리고 이 프리즘 필드는 상대방에게 지정하는 스킬 효과를 일정 확률로 복사하는 그런 미친 필드입니다. 오늘은 이 두 면을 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암살 네 개를 날려서 <laughs> 게임을 일 초 안에 끝내보겠습니다. 일단 상대가 주사위를 생성하면 총 생성되는 주사위가 네 개입니다. 이 네 개를 암살 두 개로 딱딱 맞추고 복사된 프리즘으로 딱딱 맞추면 끝나거든요. 예, 바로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도전인 만큼 첫 번째 상대가 중요한데, 아유 씨, 누가 첫수를 배부릅니까? 네, 바로 다음 판. 하지만 저에게도 주사위를 네 번 뽑을 때 꼭 나와야 하는 주사위들이 있습니다. 아마 됐고, 씨, 빨리. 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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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커, 조커, 암살, 암살, 적응, 적응, 암살, 조커, 적응, 적응, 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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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응, 암살, 적응. <laughs> 개 많아. 예, 말 그대로 개 많습니다. 이거 뭐 당연히 이상한 거죠. 하, 재물은 왜 들어가 있니? 아, 진짜. 그래도 이 판 잘했으니까 보고 갑시다. 이게 아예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, 진짜. 맞잖아. 자, 저희가 또 관광한 게 있습니다. 프리즘으로 복사된 암살이 같은 곳에 맞으면은 그 암살 자체가 그냥 씹힙니다. 근데 뭐 애초에 그거랑 상관없이 암살 같은 데 맞으면 리니까 뭐 상관없긴 해요. 그래서 태, 잠깐, 태달이네 이거. 태달대. 태달제네 심지어. 태달제. 아이고. 뭐 그렇게 계속 실패하다가 암살. 오, 조커? 씨. 뭐 또? 또. 아, 이것도. 아, 까비하죠. 뭐 계속 이렇게 실패하다가 텔포덱. 적응. 조커. 조커. 와! 와, 드디어 떴습니다. 프리즘만 제발. 제발. 프리즘 나와야 돼. <laughs> 안 나오면 좆된 거죠. 예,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. 뭐 사실 보기 좋진 않지만 뭐 앞으로 좀만 더 해볼게요.
이것도 그냥 잘해서 넣어봤습니다. 불만 없죠? 그러다가 어, 별이별이 안녕. 와 <laughs> 진짜 화산만 보면 다 찢어버리고 싶어요 진짜. 예, 솔직히 말하면 안 됐어요. 안 돼, 안 됐으니까 그냥 랩하는 거만 보고 하세요.
등장 바로 게임셋.
누가 봐도 내가 탑
점수로 못 이겨 절대 never.
난 포스의 왕이 아니야. 바실리스 나한테 뭐도 맞고 터져. 홀리디스 잘생긴 님의 왕 고양이 네온 내게 앞에 없음 죽잖아 이리온. 랜덤 나이트 아주 기사 대충 없어서 볼 수 없어 니 사망기사. 사람들은 관심 없어. 어버버 어버버 D I C E Check this out. 나는 슬라임 이 귀에 꽂히는 무지성 라임 그 파라 허전무 다 구라임 끝판왕 슬라임. 에이 check this out. 나는 슬라임 니 코에 꽂히는 무지성 라임 날 받고 싶다고? No. 때때로 무임.